카페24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투자자산운용사 김성준 대표입니다. 자, 전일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시고 삼만 오천 원 이상에서 익절을 하시고 다시 재매수하신 분들, 자, 오늘 삼만 사천칠백 원 갈 때 추가적으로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시고 누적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계신다고 저에게 감사하다는 문자 열다섯 분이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이렇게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러한 제가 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그대로 매수와 매도 타점 가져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자, 팔월 십이일부터 다시 한번 팔월 말까지 카페이십사가 추가적으로 급등할 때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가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페이십사 이 분기 실적 서프라이즈한 어닝 발표, 삼 분기와 사 분기 지속적으로 유튜브 전용 쇼핑몰에 대한 구매 전환율 호전에 따른 실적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수익을 쌓아가시는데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타점 정확히 받아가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자, 시간 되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의 편의성을 위해서 안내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 영상 아래 설명란이 있습니다. 제목 이렇게 밑에 더보기란이 있죠. 더보기란을 클릭하시게 되면 실시간 소통방 입장 간편문자 신청하기란이 보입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오른쪽 화면처럼 넘어가죠. 핸드폰에서 클릭 후에 문자 보내기가 쉬운 화면이 나타납니다. 자, 제 전화번호가 기록이 돼 있죠. 여러분들은 신청이라고 입력 후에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의 문자 전송이 됩니다. 자, 이렇게 문자를 편하게 보내는 방법 안내드렸고요. 당일 단타 그리고 매집주, 종목 실시간 브리핑, 종목 상담 및 진단에 대해서 제가 준비한 자료 여러분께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신청이라고 문의 내용에 입력하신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페이십사 제 영상 보시고 공통적으로 질문하신 점이 자, 한 가지가 있죠. 자, 그러면 실적 좋은 건 아는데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수익 구간에서 익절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가장 궁금해 하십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소개시켜 드리지만 자세한 부분은 대응 전략에서 상세 타점을 제시하고 있으니까 영상 중간에 드린 전략 자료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만 오천삼백 원에 제가 어제 익절을 통해서 수익 보신 분들 삼만 삼천오백 원 근처와 만약에 빠진다면 삼만 천 원대에서 다시 재매수하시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만 칠천오백 원, 삼만 삼백 원, 삼만 삼천오백 원, 삼만 오천삼백 원의 가격대를 정확히 제가 제시해드리고 있죠. 주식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대응의 영역입니다. 자, 어떻게 똑같은 주식 가지고 매수와 매도를 가져가냐에 따라서 수익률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라고 제가 강조를 드립니다. 자, 이렇게 실적 전망과 함께 카페이십사에 사만 이천 원 구월 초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전략을 정확히 가져가셔야 수익을 누적시켜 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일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팔월 팔일 실적 발표 전후에서 나온 증권사 리포트들을 잠깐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미래에셋증권은 카페이십사 짙어지는 성장의 향기라고 리포트를 쓰고 있습니다. 이 분기 실적 당연히 순이익이 여덟 배 이상 폭증하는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자상거래 플랫폼 매출 호조가 이씨 솔루션과 마케팅 솔루션 성장세 회복에 기인하죠. 결제 솔루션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십팔 퍼센트 폭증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임으로써 영업이익 이백이십 퍼센트, 당기순이익 팔백십사 퍼센트의 실적 폭증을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도 좋지만 더욱 기대가 되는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부제하에 타이틀을 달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 누누이 강조드렸던 지엠브이 그리고 구매 전환율의 호조가 카페이십사의 이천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 실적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중요한 모멘텀이고요. 구글이 지난 이백오십팔억 투자에 이어서 오백억 가까이 추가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유튜브 쇼핑몰에 대한 대박 수요 기회가 자, 하반기 말 늦어도 이천이십오 년 초에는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문가들은 이구동성으로 카페이십사의 구글 추가 투자 얘기를 이야기하고 얘기를 꺼내고 있는 이유가 되겠죠. 이십오 년 이후에 본격적으로 발생할 유튜브 쇼핑 거래액 동, 카페이십사 지엠브이 상승, 지엠브이 성장세를 가속화할 것입니다. 유월 십구일 전용 스토어 기능 출시 이후에 카페이십사 도메인의 주간 총 이용 시간 및 총 page view 모두 두 배 이상 폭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러한 부분들에 의해서 실적이 크게 예상을 상회하는 것입니다. 신한증권의 카페이십사 리포트 전일 발간된 거죠. 다시 보시면 자, 구글이 유튜브 쇼핑에 계속 욕심을 내준다면 제목하에 구글의 추가 투자 가능성, 카페이십사에 대한 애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라오는 속도가 유튜브 의지에 달려있다는 그러한 제목이죠. 카페이십사가 유튜브 쇼핑 성장에 가장 큰 수혜를 받는 회사임은 자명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쇼핑 거래액인 지엠브이 성장 가능성이 모두 확인이 됐다. 유튜브 쇼핑 성장 속도 가늠할 수 있는 지표가 부족하지만 지엠브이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데까지 주가 변동성을 감내해야 되겠지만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만 천 원대에서 박스권 상향을 한 이후에 삼만 오천 원, 다 삼만 팔천 원, 사만 이천 원 전고점을 뚫는 그러한 순간이 조만간 도래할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증권 역시 전일 발간된 기업 분석 어닝 리뷰에서 카페이십사의 경쟁력이 높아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온라인 커머스 시장을 상회하는 성장이라고 제목을 달고 논리를 전개하고 있죠. 자사몰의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등 글로벌 에스엔에스 향 광고 증가가 확인되고 있다고 하죠. 하반기 광고 경기까지 회복된다면 카페이십사의 가파른 성장이 기대가 된다. 지엠브이와 연동되는 결제 솔루션 매출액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는 리포트를 내면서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의 목표가를 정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할수록 증권사들의 목표가는 우상향으로 변경이 되겠죠. 자, 이러한 모습을 기대하면서 카페이십사 제가 영상에서 누누이 강조드린 것처럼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시고 주가는 대응형의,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정확히 가져가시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기존 유튜브 쇼핑, 자사몰 개설이나 외부 링크 이동이 필요했지만 자, 이렇게 유월 십구일부터 몇 번의 클릭만으로 스토어 오픈뿐만이 아니고요. 간편한 주문 배송 관리까지 모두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이 지엠브이 성장과 함께 카페이십사의 구매 전환율을 높이고 있는 중요한 원인이 되겠죠. 십이 퍼센트 후반에 있는 구매 전환율이 삼 분기와 사 분기에 십사 퍼센트, 십육 퍼센트까지 가는 그러한 성장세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제고를 위한 카페이십사 핵심 매매 자료집입니다. 자, 앞으로 삼만 오천 원과 삼만 팔천 원, 사만 이천 원 갈 때까지 어떻게 매수 가격을 가져가시고 수익 구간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로 시나리오별로 매도를 하셔서 여러분 계좌의 수익을 쌓아가셔야 되는데 이러한 매매 전략이 여러분들 수익 제고에 크게 도움이 된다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핵심적으로 제가 또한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비공개 자료까지 실적 부문과 함께 카페이십사의 구글향 투자 모멘텀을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찌라지를 통해 입수한 정보 피디에프 자료 세 페이지 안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수익이 꼭 필요하신 분들, 고급 정보가 필요하셔서 돈 되는 정보 얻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 있죠. 공일공 이육삼팔 삼칠오육 번 제 개인 번호로 카페 혹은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께 이러한 대응 전략 자료, 돈 되는 정보가 많은 전략 자료 무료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 되겠죠. 공일공 이육삼팔 삼칠오육 번으로 대응 또는 카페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코스피 지수가 이천팔백 대에서 이천오백 대까지 사 년 만에 서킷 브레이크가 발동되면서 폭락하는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분위기 반등은 나오고 있지만 수익 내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삼십 퍼센트 이상의 대박 수익을 낼 수 있는 스윙 종목을 여러분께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폴라리스 에이아이를 추천드렸죠. 이천삼백십 원에 매수하셔서 일 차 목표가인 사천백이십 원에 익절 매도 칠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재룡산업 역시 육천팔백이십 원에 매수하셔서 일 차 목표가인 만 칠백오십 원에 익절 매도 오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하시고 매도하셨습니다. 제 문자 받으시고 급등 종목으로 재룡산업처럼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추천 종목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손절가까지 정확히 제시해드립니다. 일 차 목표가는 삼십 퍼센트를 기본으로 하고요. 이 차는 최종 백 퍼센트까지 수익률을 기본으로 합니다. 자, 이렇게 폴라리스 에이아이부터 씨씨에스까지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고요. 특히 메가엠디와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칠십 퍼센트와 팔십이 퍼센트의 높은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최종 목표가까지 보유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급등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실시간으로 급등주 추천 종목을 받아볼 수 있는 방법, 공일공 이육삼팔 삼칠오육 번으로 여러분들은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여러분께 급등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육삼팔 삼칠오육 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십시오. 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삼십 퍼센트 이상의 단기 스윙 종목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여러분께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카페이십사 실적 호전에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 고점 부근에서 눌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타점을 정확히 계산해서 파악하고 있고요. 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수급이 가장 중요하다. 최근 일, 이 주간의 동향을 보시면 외국인들은 중요한 가격대 급락을 이용해서 오십만 주가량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와 오늘 최근 삼 일 동안 단기적인 씨에프디 계좌, 차액 정산 계좌이죠. 신한과 키움증권, 미래에셋증권 같은 중요한 창구에서 외국인 계정으로 씨에프디 계좌가 단기 매매를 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에서 외국인들은 이틀 동안 이십이만 주 가까운 차익 매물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삼만 오천 원 이상에서 일단 단기 익절하시고 눌림 시에 재매수하자는 그러한 의견을 이러한 수급 동향을 파악하면서 제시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최근에 사 일 동안 기관 투자가는 국민연금을 중심으로 해서 사모펀드 계정이 이십오만 주를 다시 매수하고 있습니다. 카페이십사의 실적 모멘텀을 근간으로 해서 삼만 팔천 원, 사만 이천 원까지 가는데 기관 투자가가 다시 동조하고 있습니다. 씨에프디 계좌로 매물을 출회한 외국인은 다시 삼만 구천 원이 넘어서게 되면 유입이 되겠죠. 이러한 부분들을 모두 감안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통계치를 활용해서 대응 전략에서 타점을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받아가시면서 투자를 하신다면 정확한 대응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카페24 가지고 팔월 십이일 이후에 재미있는 투자 지속적으로 이어가시기 위해서 영상 중간에 드렸던 대응 전략 자료 반드시 받아가시고요. 사만 이천 원까지 가는데 제가 여러분과 함께 늘 하겠습니다. 자, 응원의 댓글도 자주 부탁드리고요. 문자로 힘내라고 저에게 응원 문자도 보내주십시오. 영상 후반에 제가 여러분들 하반기 내내 행복한 투자 이어가시라고 히든 종목을 공개해드립니다. 반도체와 전기차 관련 더블 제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셔서 부자 되시는 길에 제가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갈 수 있게 항상 도와드리겠습니다. 퀴즈까지 내드리니 맞추셔서 선물 모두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하반기에 대박 종목 가지고 행복한 투자 지속적으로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자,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항상 도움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 준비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가장 유망한 종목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매집을 완료한 급등 예상주이죠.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한 천 퍼센트까지 급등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반도체와 전기차 관련 더블 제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 코스닥 천오백억의 강소기업 테슬라나 자, 지금 지엠, 포드 같은 완성차 전기차 업체는 물론이고 배터리 삼 사가 파트너십을 맺으려고 하는 그런 강소기업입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유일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혁신적인 미래에너지 이차 전지 관련 종목이죠. 작년 십일월부터 글로벌 일 위를 확정한 기업입니다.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합니다. 자, 현재 이 제도권 기관과 세력들이 올해 일월부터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담고 있습니다. 거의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왜 중요하냐? 자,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테슬라 시가총액 천오백조에 올 하반기에 도전합니다. 올해 하반기 다시 시작될 테슬라의 진격이라는 부제하에 자, 시가총액 재차 천이백조 원을 돌파해서 천오백조까지 갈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후에 이 년 사 개월 만에 최근 삼 개월째 상승 기록을 달성하고 있죠. 지난해 백오십 퍼센트 상승 이후에 올 하반기 직전 고점 수준인 시가총액 천이백조 원을 돌파하면서 자, 이후에 올 하반기 내년 초에 천오백조까지 급등이 예상이 됩니다. 지난해 백오십 퍼센트 급등 이후에 최근에는 전기차 수요 부진으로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올 하반기 이후부터 테슬라의 진격이 시작될 것으로 제이피모건이나 여러분 잘 아시는 골드만삭스 등 해외 유수의 아이비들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테슬라 시총이 팔천팔백육십억 달러 기록한 이후에 다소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올해 하반기 이후에 금리 인하 기조와 전기차 수요 반등 추세로 재차 상승세가 예상된다고 하죠. 자, 우리나라 돈으로 천이백조 원 이후에 천오백조 원까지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재차 돌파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의 충전소 사용 합의와 인도네시아 독일 캐파 증설 합의가 최근에 호재로 작용하면서 앞으로 주가 급등을 이끌 것이라는 그러한 전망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현재 그럼 중요한 게 뭡니까? 자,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소를 완전 장악하겠다, 정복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죠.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 포드와 지엠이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이득이 발생이 되겠죠. 자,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 포드와 충전소 계약을 계기로 관련 매출로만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삼십이 년까지 칠 년 반 동안에 무려 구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자, 이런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 여러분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겁니다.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테슬라가 실리콘 음극재를 채택하면서 본격적인 성장이 기대가 된다. 테슬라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 개발 중인 현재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 실리콘 음극재는 흑연계 배터리에 비해서 용량과 급속 충전에 유리하다라는 점을 가지고 있죠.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 이렇게 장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특히 충전 같은 경우에 이십 분 걸릴 게 십 분 걸리고, 자, 십 분 걸릴 게 오 분, 자, 이렇게 시간이 많이 혁신적으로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는 겁니다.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테슬라 협력사 중에 한 곳이 이일칠공 배터리에, 자, 중국 비티알 역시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채택하고 있죠. 실리콘 음극재는 원통형 배터리에서 사용하기 쉽지 않지만요. 자, 실제 사용이 된다면 사육팔공 제품까지 효과가 증폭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공공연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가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죠. 자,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게 현실화된다면 이 사육팔공 배터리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라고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는 천삼백 킬로미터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에 도전한다는 핵심에는 실리콘 음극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한 거죠. 자, 그래서 포르쉐가 미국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에 최근에 천사백억을 투자하면서 실리콘 음극재 개발을 알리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주행거리에 달하는 전기차 생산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엘지엔솔 그리고 포스코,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나가면서 기존 흑연 음극재 대비 열 배 이상의 이론상으로 고효율 배터리 생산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충전 시간 단축은 물론 주행거리 극대화에 크게 기여를 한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자, 실리콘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 이것에 대해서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전기차 배터리 용량까지 있겠죠. 그러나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중요한 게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인데요. 자, 왜냐하면 전기차라는 거는 자, 말 그대로 전동으로 가는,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그곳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삼십 배 이상까지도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 자, 이차전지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더블 재료주입니다. 과거 급등 이후 삼, 사 년 동안 하락 조정을 보였죠. 자, 이렇게 삼, 사 년 동안 거래가 바닥권에서 없다가 최근 사, 오 개월 동안 매집한 흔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기차와 반도체 관련 더블 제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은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여러분들은 최소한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도 대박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있죠? 공일공 이육삼팔 삼칠오육 번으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하반기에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종목 여러분께 순차적으로 확인 후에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대박 종목으로 하반기 행복한 투자 이어가시면서 여러분 계좌 그야말로 빨갛게 물들일 수 있다라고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드리면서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육삼팔 삼칠오육 번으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전송해 주십시오. 대박날 히든 종목 여러분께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이슈가 부과쳐서 급등할 때 여러분들 익절을 통해서 대박 수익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구독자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다음 중 전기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일 번 포르쉐, 이 번 엔비디아, 삼 번 현대차, 사 번 테슬라입니다. 자, 정답을 아시는 분들 숫자로만 적어서 아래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립니다. 자, 공일공 이육삼팔 삼칠오육 번으로 정답 번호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대박날 히든 종목 보내드립니다. 자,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히든 종목 보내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종목명, 두 번째 매수 가격, 세 번째 최종 목표가, 네 번째 손절가, 그리고 추천 사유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정답 문자 보내주시고요. 히든 종목 적정 가격에 여러분 진입 시에 열 배 이상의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반도체와 전기차 더블 모멘텀을 갖고 있는 막강한 종목입니다. 공일공 이육삼팔 삼칠오육 번으로 정답 번호 문자로 보내주시면 히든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놓치지 마시고 이러한 기회 여러분 가져가십시오.